안녕하세요, 동원세TV 가루입니다. 자, 오늘은 원피스 구백칠십팔 화에 대해서 리뷰 및 분석 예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퀸은 흥을 올리면서 빅맘의 간부들과 자신의 간부들을 소개하고요. 그리고 모습을 드러내는 토비로포, 구두 신은 여자 이외에 뒤쪽에 있었던 실루엣 중 여자가 한 명 더 있었네요. 원근법은 아닌 것 같고요. 거인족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모자를 쓴 나막신을 신었던 인물이 어인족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루피들과 사무라이들, 키드는 정문으로 향하고요. 로우는 계획대로 잠수함으로 뒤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오니가시마 입구 경비부대로 보이는 인원들이 있는데 아무것도 눈치를 채지 못하고 술을 마시고 있었고요. 그들을 우솝이 수면식물로 잠들게 합니다. 그리고 오니가시마 입구에 모두 무사히 상륙을 합니다. 그리고 키네몬의 능력으로 키드를 포함한 모든 인원들은 카이도 부하들의 복장으로 변장을 하고 작전대로 진격을 하네요. 아 근데 그 와중에 키네몬과 사무라이들의 결의가 너무 멋있고 간결하고 죽음이 아니면 승리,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타고 온 배는 다 침몰시켜버리는 모습이 좀 멋있었고요. 지금 현재 아마 앞에 남아있는 배는 키드의 배와 루피의 배만 남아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순탄하게 진행은 되는 듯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점이 순탄하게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키네몬이 살짝 이야기를 하는데요. 칸주로 보고는 아직 카이도에 도달하지 않은 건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요. 이 상태라면 습격도 가능하겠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니가시마 축제도 계속 지금 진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칸주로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 우선적으로 칸주로에 대해서 조금만 예측을 해본다면 거친 파도를 제외해도 배보다는 새가 빠를 것으로 보여지고, 칸주로는 오니가시마에 한참 전에 도착해서 보고가 다 이루어졌어야 하고 오니가시마는 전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토리도 오니가시마 병사들에게도 습격에 대한 아무런 보고도 들어가지 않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되었는지 몇 가지 가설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모가 납치를 당하는 장면입니다. 모모는 일단 포박이나 결박이 되어 있지 않은 그래도 자유로운 상태로 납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새를 이용해서 하늘로 납치를 당하죠. 그런데 모모도 용으로 변신하면 하늘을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가설은 모모가 용으로 변신한 후에 칸주로의 오른팔을 물고 날아서 도망을 칩니다. 칸주로에게는 난처한 상황이 된 거죠. 보고도 해야 되고 모모도 잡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칸주로는 모모를 따라가고 다친 오른팔 대신 왼팔로 그림을 그립니다.
칸주로는 왼팔로는 그림을 잘 못 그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우리에게 익숙한 칸주로의 그림새가 힘겹게 오니가시마로 보고를 하는 장면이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결국 정리를 하자면 칸주로는 모모를 놓치고 자신의 능력으로 오니가시마에 어, 보고를 하려고 새를 보내지만 어, 왼손으로 그린 탓에 엉망인 새가 늦게 오니가시마로 어, 가는 바람에 전달이 좀 늦어지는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모모를 인질로 붙잡고 있는 오로치와 카이도 이제 모두 보고를 받은 상태고 적들의 방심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정면을 내어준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정면과 산길의 병력을 배치시켜 놓은 상태여서 간부들은 술 마시며 즐기고 있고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지켜보는 것은 아닌가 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면과 양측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로우와 일부 아카자들이 이제 성공적으로 성내에 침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이유는 로우의 움직임은 칸주로가 보고할 수 없었기 때문이고 말 그대로 기존 작정대로 움직인 바보 둘과 나머지 인원들은 미끼로서 병력을 상대하고 있고 로우야말로 오니가시마에 침투를 해서 카이도우와 오로치의 뒤통수를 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리뷰 및 예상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